자, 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텔콘 RF 제약의 투자사죠. 에이비온의 주요 파이프라인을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얼마 전에 나온 기사인데 <coughs> 저희가 이제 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한 번 더 정리해주는 기사가 나왔길래 들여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비온의 주가는 오늘 장 초반에 7.6%까지 빠졌었어요. 그래서 거의 뭐 마이너스 8%까지 빠졌었는데 주가 지수가 2% 정도 빠진 거에 비하면 엄청 크게 하락을 했었죠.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이 회복을 하고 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보합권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에이비온이 처음 공모했던 공모가가 상장가가 17,000원이었죠. 근데 그 밑에 가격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아마 새로운 어떤 매수세가 좀 들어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에이비온 얼마 전에 26,000원까지 갔다가 다시 16,000원대로 이렇게 엄청 크게 움직이고 있죠. 들썩들썩합니다. 일단은 내용을 좀 보시면은 에이비온은 크게 이제 에이비엔 뭐 401 그리고 101 이 두 가지가 좀 메인으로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얼마 전에 작년 정도에 정리를 했던 이 자료가 다 에이비온에 관한 자료예요. 2020년 9월달 IR 자료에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었고요. 아마 이거 정리하고 나서 바로 영상을 만들었을 겁니다. 2020년 9월 자료니까 9월이나 뭐 10월 정도에 올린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아마 영상 길이가 길 거예요. 이렇게 쭉 에이비엔 IR 자료에서 중요한 내용만 좀 발췌를 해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고, 여기에 다 나온 내용들입니다. 이미 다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게 이제 뉴스 기사로 한번 이렇게 다시 정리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항암제 미국 임상 이상을 앞둔 에이비온이라는 기사이고요. 폐암은 참고로 사망자 수가 가장 많은 암종이라고 합니다. 국내에서만 작년에 18,000명이 폐암으로 사망을 했다고 하네요. 그 중에 비소세포 폐암이 80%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종목 중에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이 있죠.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도 비소세포 폐암 대상으로 하는 치료제고요. 리보세라닙의 경우에는 비소세포 폐암만 치료를 하는 게 아니고 뭐 되게 다양한 암종에 대해서 이렇게 임상을 하고 있죠. 에이비엔 401이라는 치료제가 이제 기존 항암제에 이미 내성이 생겨버린 환자를 대상으로 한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는 약물입니다. 에이비엔 401. 그래서 이제 치밀한 임상 설계를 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이 약을 투여를 했을 때 어느 정도 효과를 보일 만한 환자들만 선별을 했다고 합니다.
올해 안으로 에이비엔 401의 미국 임상 2상을 시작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9월 중순에 유럽 종양학회 에스모에서 에이비엔 401 호주, 한국 임상 1상 중간 결과를 발표했다고 해요. 그 중에 이제 부분 관해가 두 건이 있었습니다. 기존 항암제로 치료 후에 암이 재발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특히 고무적이라고 하고요. 예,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기존 항암제를 치료하고 나서 암이 다시 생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기존 항암제는 안 듣는다는 거죠. 그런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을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 그리고 임상 2상 투약할 용량에 대한 안전성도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임상 2상이 얼마 내로 이제 시행이 된다는 얘기죠. 연내에 올해 안으로 미국 임상 1, 2상 seamless 방식으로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시험 계획은 IND는 참고로 1월 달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저도 그때 영상에 다뤘던 기억이 납니다. 참고로 seamless 방식은 1상과 임상 2상을 중단 없이 바로 이렇게 쭉 이어서 진행하는 방식이라고 하네요. 내성이 있는 환자 중에서 특정 조건의 환자를 대상으로 약효를 확인하기 위한 임상이라고 하고요. 또 이거와 별개로 항암 플랫폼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에이비엔 101 얘기예요. 인터페론 베타는 에이비온의 또 다른 무기다. 항바이러스제로 효과는 되게 뛰어나지만 상용화가 쉽지가 않다. 인터페론 베타는 우리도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어떤 여러 가지 치료제들을 접할 때마다, 기사를 접할 때마다 많이, 많이 나오는 단어죠. 생산 과정에서 단백질이 서로 엉겨붙고 열에 약해서 대량 생산에 적합하지가 않았대요. 인터페론 베타가. 근데 에이비온이 이 인터페론 베타의 배양 공정과 정제 공정을 개선시켜서 생산성을 80배 정도 향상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동학적 여건을 개선을 해서 더 적은 양으로 효과도 낼 수 있도록 했다고 하네요. 인터페론 베타 파이프라인인 에이비엔 101은 전 임상용 시료를 생산을 완료했고요. 임상용 시료 생산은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이비엔 101은 참고로 다발성 경화증 그리고 코로나19 치료제로 개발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영기 대표는 에이비엔 401의 임상 2상과 함께 기술 이전을 위한 논의를 계속 진행하여 연구 개발 성과를 내도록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이 텔콘 투자자로서 에이비온도 향후가 정말 기대가 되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렌질루맙 그리고 오피란제린 에이비엔 401 계속 진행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